동지들 반갑습니다. 급식조리분과장 손경숙입니다. 투쟁! 지난 영상 소식지에 이어 2회차 영상 소식지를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배치기준 협의 보고 드립니다. 교육청은 지난번 협의와 거의 같은 내용을 가지고 협의에 나왔습니다. 경기도 전체 350명 인원을 늘려준다고 했는데요. 다만 지난번처럼 특수 조건이 아닌 식수 인원 비율도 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우리 경기도에는 조리사, 조리실무사 약 15,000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 인원으로 우리의 노동 강도가 줄어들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급식실에는 더욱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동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근골격계 질환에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2년 8월 27일에는 경기급식조리분과 운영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지역의 분과장님들이 많이 참석하셨고요. 급식분과 운영위에서 결정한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석 이후에 급식조리분과는 배치기준 투쟁에 알맞은 강력한 투쟁을 진행할 것입니다. 더불어 경기도 전체 교육지원청에서 동시에 피케팅을 진행합니다. 경기도 교육청까지 멀리 오시지 말고 9월 23일 금요일에 본인 해당 지역에서 피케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9월 29일에는 배치기준 개선을 요구하는 집회를 경기도 교육청 앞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노조 단독으로 개최할 예정이고 우리를 지지하는 다른 연대 단위도 참여합니다. 많은 관심과 직접 조합원님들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15일에는 전국의 급식 노동자가 서울로 몰려가 정부를 향해 배치기준 하향과 폐암 산재에 대해 항의하기 위해 집회를 합니다. 이 투쟁은 우리의 노동 환경을 직접적으로 바꿀 수 있는 윤석열 정부의 교육부에 외치는 것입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과 10월 중에 일정이 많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경기도교육청 앞 피케팅, 9월 23일 금요일 교육청 동시다발 피케팅, 9월 29일 경기도교육청 앞 집회, 10월 15일 서울에서 전국의 노동자가 모이는 결의대회가 있습니다. 일정이 많지만 배치 기준을 꼭 바꿔야 한다는 마음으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왜 올해 꼭 배치기준 투쟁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올해 PET-CT를 찍고 있습니다. 아마도 결과가 내년도 상반기에 나올 것이고요. 결과가 나오면 당연히 환기시설을 개선하기 위해 교육청에 많은 예산이 투입될 것입니다. 자연스레 배치 기준은 후순위가 되겠죠. 더불어 올해 배치 기준이 약간이라도 개선된다면 언제 또 인력을 충원하는 예산을 쓸 수 있을지 모릅니다. 매년 배치 기준을 위해 교육청이 예산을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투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뿐만 아니라 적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배치 기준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동지들, 올해 꼭 배치 기준 투쟁 마무리해야 합니다. 함께 싸웁시다. 투쟁!